아, 고민해야지, 형은.
음.
형 가사 고민해야 돼, 지금.
너도야.
나는 조금 써놨잖아, 그래도. 난 써놓은 게 있긴 해.
아, 성공을 위해서 그런다?
어. 형이 먼저 선제시 해야지.
나 손질 못할 것 같은데, 오늘 안에?
형이 선제시 해야 돼. 아, 요런 거는 뭐 이렇게 언급돼서 상관없는 거잖아, 사실상.
음.
뭐가 있을까? 뭔가 그거를 얘기해주면 안 돼요?
뭐요?
Hello, brother. Hello, bro. 아, 그, 뭐랄까. 기승전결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없었으면 좋겠어요.
없었으면 좋겠다고?
나는 그게 제일 좋아. 헤엄. 헤어나오고 싶지 않다 그랬는데 헤엄 얘기 나오는 게.
음, 헤엄치고 싶다.
어. 아니, 그러니까 완전 말장난이잖아. 그러니까 의미가 없는 게 좋아.
음. 아, 뭐 하고 있냐고요? 새로운 노래 가사 쓰고 있습니다. 가사 쓰고 있는데 너무 안 써져가지고 켰어요. 감사합니다. 네, 주무세요. 고민하다가 끌 거라 가지고. Waiting for a concert in Paris?
오, 파리스.
Oh shit. Far away. Far away. 네, 반갑습니다. 그런 거 정하지 말고 그냥 마음 가는 대로 한번 써보시죠. 제가 노래 만들면서 여태까지 늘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드디어 벽에 부딪혔습니다. 한 번쯤 생각해봐도 되지 않을까요? 저 여태 생각 안 하고 썼었거든요. 그잖아. 좀 생각 많이 안 하고 쓰잖아요. 그렇습니다. 면도 안 했어요. 여기만 했어요, 여기만. 근데 여긴 한 거예요, 형. 나올 때 하고 나왔어. 여긴 안 한 거고.
하는 김에 다 하지 왜?
귀찮았어. 일본 팬입니다. 곤방와.
그럼 딱 처음 생각난 걸로 고고.
오, 처음 생각난 걸 말해봐.
안 돼. 그거를 얘기할 테니까 형이 먼저 해야 된다니까.
난 생각나는 게 없어, 지금.
요번, 요번 노래는 그 같이 음악하는 형이랑 싹 다 같이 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좀 더 오래 걸릴 수도 있다. 어떻게 보면.
음,
서로 이제 떠넘기기 방법을 할 수도 있잖아. 곧 끌 거예요. 아, 전 작업할 때 그랬어요. 그쵸. 보통은 처음 한 게 제일 좋지. 녹음도 그렇잖아. 거의 초반에 한 게 제일 좋지. 나는 좀 아닌가? 아, 빨리 써요, 형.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랄까, 형은?
내가 정지됐어요.
아니, 이거 쓰려고 쓰- 그, 킨 건데. 음. 아, 네. 화이팅 하세요. 저도 화이팅 할게요. 좀 이따 아마 끌 겁니다. 다시 가사 쓰러 가야 돼서. 잘 있다 얘기하려고 킬라 그랬는데 시간이 많이 늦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켰습니다. 밤늦게 고생하시네요. 밤늦게 시작한 거예요. 네. 아무것도 안 정하신 거예요? 아니요, 노래 거의 다 썼는데 마지막 부분만 쓰고 있어요. 맨 마지막 부분 가사 쓰기 대결 중입니다. 지금. 베이스 재균님 아세요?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아는 사람이 잘 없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아주 살짝 스포 가능인가요?
아니, 나 생각을 해봤거든?
어.
근데 공연 때 해야 되잖아. 그게 좀 그래.
뭔 말이야? 뭐 찍고 있지 지금.
아, 안 찍고 있어.
어. 아, 그래서 들려주기 좀 그렇다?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앞뒤가 안 맞는 나의 그거 같아.
음, 아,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아니면
응,
맨 앞쪽 가사 딱 끄고 쪽 그냥 음악만 조금만 들려줄까?
응.
어차피 지금 몇 명 없는데.
가사만 끄고, 노래 끄고,
아, 노래 끄고. 음,
여기를.
음. 진짜 조금만. 노래는 안 들려주고.
어,
뭐 이런 노래입니다. <laughs> 이게, 이게 더 나쁜 놈인가? <laughs> 이런 노래. 네. 가사하고 뭐 노래 다 썼는데 마지막 부분 가사를 쓰고 있습니다. 웅장해진다고요? 웅장한 노래는 아닌데. 웅장하대. 어, 가면 좋지.
얘기를 안 들어서 그래.
에, 근데 거긴 안 들려줄래. 그럼 그거 아직 그 얘기 안 했죠?
뭐야? 아,
언제 할 거예요? 이제 이번 주 중에? 내가 얘기했거든?
응.
이번 주 중에?
누구한테?
오픈 채팅 들어가가지고 뭐 요번에는 스포 없냐 그래서 못 참고 조만간 영몬이 형이 와가지고 뭐 얘기해 줄 거라고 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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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기대하더라고.
기대할 만한 내용이 아닌데?
어이, 그럴, 기대할 만한 내용일 수도 있지.
왜?
미리 이렇게 하는 거니까.
아, 음,
음. 앞에 뭔가 웅장한데요? 아, 빨리 다 듣고 싶네요. 어, 웅, 웅장한 노래는 아닌디. 골랑크.
발표 못하겠다.
뭐, 다시 진성 좀 써야 되나? 아니, 이게 웅장하다고? 웅장하다 생각하고 들어보자, 우리.
소스가 wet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딱 들어보자. 여기에 웅장한 멜로디를 쓸 수 있을까? 난 근데 스네어 이거보단 전게 좀 너무 딥한데?
응. 그래? 아, 너무 튀어. 아, 그래?
어.
요거 때문인가? 그래서 웅장해졌나? 너무 안 어울리는데?
아니면은 다른 아예, 근데 다른 아예 스네어를 쓰기도 좀 그렇지 않나?
응. 아, 나 진짜 스네어만 사백 개 들었어.
꿈에 나오겠구만.
또, 이거 아니구나.
여기가 아니구나. 저녁 먹었죠? 아, 가사 없이 들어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가사랑 멜로디를 너무 많이 들어서 다른 게 생각이 안 나서 그럴 수도 있어요.
아니요, 저녁 먹었습니다. 근데 걔는 너무 아까 좀 혼자 약간 느낌이 퀄리티가 약간 결이 좀 아예 다른 느낌이라 해야 되나?
응, 응,
나는?
음.
그 맞아, 얘기하고 싶었어. 왜 그렇지? 저 뒤에서는 잘 어울리는데 왜 여기서는 그럴까?
음, 얘만 튀어.
내가 저녁 뭐 먹었지? 저녁 오늘 풀 먹었어요, 풀. 진짜 풀 먹었어요. 별로 먹고 싶은 게 없어가지고. 야, 근데 거울 보고 오늘 면도 안 해도 되겠다고 하는데 여기서 보니까 그렇게 시꺼멓냐? 어제 한 거다, 심지어. 형. 이 노래는 언제 나와요? 삼월 달에 나올걸요? 맞죠? 정확한 날짜는 필요 없어요.
음, 음.
삼월 맞죠? 삼월 달에 나옵니다. 오늘은 진짜 풀 먹었어요. 제가 지금 죄송한데 굳이 얘기 안 해도 되는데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지금 모자를 뒤집어 쓰고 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와, 보고 싶다. 저도요. 이제 좀 있으면 보잖아요. 내일, 내일도 풀? 근데 이제 공연 얼마 안 남아서 풀 먹어야죠. 집에 가서 머리 감고 잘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도 자기 전에 감습니다. 오늘 이거 킬 줄을 몰랐어요, 사실. 킬 줄 알았으면 씻고 왔는데. 진짜예요. 아유, 가사 쓰세요. 저는 조금 써놨단 말이에요. 형 거랑 짬뽕 하면 되잖아. 좋은 풀로 챙겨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샐러디 풀 먹었어요. 좋은 풀. 이제 주무시죠? 시간이 늦었는데. 늦게 시작했으니까 밤 꼴딱 새겠어요. 아, 저는 작업실에 오래 안 있습니다. 그래서 영민이 형이 늘 못마땅해요. 한 달에 몇 번 안 오는데 올 때도 길게 있으면 내가 얼마나 있지? 한 세 시간 있나?
네 시간? 세 시간?
시간?
세네 시간? 세네 시간 정도? 음. <laughs> 전기톱을 여기서도 보는. 아, 오늘 노래 안 합니다. 오늘 코가 막혀가지고 이런 날 노래하면은 목이 안 좋아요. 근데 사랑에게 노래 연습 한 번도 안 했는데 아직까지.
술라 하면 되지.
산책할 때 혼자 흥얼거리잖아?
응.
그러면은 밤비가 지 간식 주는 줄 알고 쳐다봐서 노래 못해.
응.
뭔 소리만 내면 쳐다봐요. 아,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원래 전교 일 등은 공부 많이 안 하더라고요. 아니에요. 그 이게 취향 차이입니다. 취향 차이. 사랑에게 존나 잘 듣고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손하트 해주세요. 제발요. 어, 저 새로 배웠죠. 샌리 한국 스포? 사랑에게? 사랑에게 나 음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해봐.
잠깐만. 아, 잠깐. 그, 아, 어, 이거 너무 높다. 잠깐만. 아, 마우스 소리 나면 안 돼요.
너 맨날 틀리고 맞았다고 우기잖아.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거짓. 아, 이렇게 높지 않은데? 잠깐만. 어디지? 잠깐만.
어디지?
거, 거, 거짓말을 입에 담아 전하였다면 지금의 거, 거짓말을. 여기 맞을걸?
계속 소리 내봐. 아, 뭐야, 어디 있어?
거,
잠깐, 잠깐.
거짓말을 입에 담아. 여기 맞을걸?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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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밤이 지나도. 맞다. 거, 거.
거짓말을 입에 담아줘.
어때? 오늘 맞지? 맞지? 이 정도 맞는 거 아닌가?
형 진짜 콘서트 언제예요? 진짜 에바야. 개인 공연 말하는 거죠? 개인 공연은 음, 일단 이월에 공연 이 주 있다가 하는 거 하고, 이제 또 뭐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 추후 계획을 저희끼리 또 짜려고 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나 서울 올라와서 형 콘서트 보려고 대기 중인데? 에이, 다른 이유가 있겠죠. 저 오늘 소장 절제 수술합니다. 잘 되기를 빌어주세요. 오, 꼭 좋은 소식 있길 바랄게요. 잘 되실 거예요. 아, 이런 얘기는 너무 조심스럽다. 라이브 빨리 듣고 싶어요. 저도 빨리 불러보고 싶어요. 빨리 가사 쓰세요, 형. 그치, 가사를 스포하는 거 좀 그래. 난 아니라 봐. 그지? 네, 이월에 공연합니다. 아, 가사 절대 지킬게요. 오늘 안에 쓰고 가려고 하는데 아마 조만간 완성할 거예요, 영민이 형이. 일요일에 몇 시에 끝내주실 거예요? 아, 일요일 공연이요? 근데 일요일이라 지방에서 올라오신 분들은 그 시간이 있잖아. 막차 시간이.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최대한 길지 않게 하겠습니다. 삼월은 잘 모르겠어요. 이제 조만간 끌 겁니다. 이제 마저 가사 완성해야 돼가지고. 집에 안 가는 방법은 거의 없죠. 제가 이제 애를 보러 가야 돼가지고. 이미 막차 끊었어요. 오호, 큰일이네요. 휴가 냈다고요? 오호. 뭐 홍대는 할 게 많으니까, 그지? 형?
그러면 이제 가사 마저 쓰러 저는 가보겠습니다. 무슨 느낌 노래예요? 음, 이게 무슨 느낌이라 해야 되지? 제가 해본 것 같진 않아요. 여태, 그지? 뭐 했던 노래들이랑은 좀 다릅니다. 그러면은 이만 주무시고 내일 또 월요일이니까 화이팅 하세요. Good night 하십시오. 마저 일하러 가겠습니다.